사례만 더 해볼게요. 재물은 남자. 근데 지금은 무직, 아무것도 안 했대. 기혼자. 과거에 어땠어요? 어, 금전 때문에 과거에도 힘들었어. 그래서 과거에 하여튼 이것저것 하는데 뭐 이렇게 잘 안 되셨대. 힘드셨대. 그래가지고 늘 부인이 뭐, 막 하여튼 부업도 하시고 뭐 직장도 오래 못 다니고 뭐 하여튼 하는 것마다 안 되셨대 이분이. 그래서 현재 어떻게 돼요? 현재는 똑같이 영이 나왔는데 제가 뭐라고 얘기했어요? 무한하게 자유롭게 금전에 걱정 없이 아무 걱정 없이 살아야 했는데 여기는 이 자리에 와 있어. 그러니까 지금 꽝이야. 영이야. 아무것도 없어. 힘들, 힘들대. 근데 앞으로는 어때요? 앞으로는. 그죠? 저스티스가 그러니까 조금씩 뭘 하게 돼서 큰 거 욕심 부리시지 마시고 이제 육십이니까 그죠? 뭘 관리하는 일이라도 월급이 작더라도 저울에 올려진 만큼 응? 뭔가 조금 들어오더라도 아니면 아르바이트라도 이제 몸은 이렇게 보니까 건강해 보이셔. 뭐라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래서 데빌 카드 한 방에 뭐 하려고 그러셔서 보니까 젊을 때 한 방에 크게 벌어서 그 남자들은 그런 거 있죠. 그죠? 한 방에 크게 벌어서 그냥 부인 깜짝 놀라게 해주고 어? 아들 딸 깜짝 놀라게 해주려고 하다가 어떻게 돼? 한 방에 가잖아. 그래서 데빌은 한 방에 가는 카드, 한 방에. 그래서 욕심을 내리시고 뭐든지 조그맣게, 어? 그게 큰 돈이 아니더라도 이렇게 움직이시면 좋을 거라고. 뭐 하면 좋아요, 막 이렇게. 그죠? 근데 뭐, 뭐라도 이런 경우는 아르바이트 같은 거 다 해야죠. 뭐 관리실, 관리사라도 관리해야 되고. 근데 사모님 <laughs> 훌륭해. 그래서 저도 이런 상담하면 좀 마음이 아파요. 그래서 어, 여러분들이 같은 카드가 어느 자리에 나오느냐에 따라서 어? 어. 그러면 영 번 카드가 과거에 이렇게 만약에 예를 들어서 나왔다. 그럼 이분은 어떤 분이에요? 과거에 돈에 대해서 걱정이 없이 살았었을 수도 있어. 아니면 돈 때문에 걱정을 많이 하고 어? 어, 살, 왜냐면 영 번은 있어도 걱정하거든요. 아까 그 건물 갖고 계시는 분 있어도 걱정하잖아요. 그 건물 그렇게 갖고 있는데도 이렇게 인상 막 찡그리고 들어오시더라고. <laughs> 그죠? 우리는 그런 건물 있으면 행복할 것 같은데. <laughs> 그러니까 갖고 있어도 행복하지 않을 수 있단 말이에요. 이게 정서적으로. 그래서 과거에 있으면 그래도 한 번쯤 과거에 영 번이 있으면 한 번쯤 큰 돈을 벌어요. 영 번 선생님들이 스케일이 있어요. 네, 그래서 타로 카드에서 영자가 들어있는 카드들 있죠? 어? 막 이렇게 육자, 구자, 십자, 이십, 영 막 이런 카드들, 이런 카드들은 한 번쯤은 예, 우리가 상상할 수 없을 정도의 큰 금액 이런 것들을 움직일 수 있거든요. 그러니까 과거에 한번 그런 여유가 있었, 있었었네요. 근데 그 돈 다 어쨌어요? 재물을 물어보러 올 때는 이렇게 재물운이 있는 사람이 물어보기도 하지만 진짜 없어서 오는 분들도 있잖아요. 그래서 그럼 영 번 카드 과거형 이 많은 돈 다 어쨌어요? 이렇게 물어봐야지. <laughs> 그래서 거기서 돈을 관리 못하고 돈을 잘못 쓰고 사기 맞고 도둑 맞고 막 이런 얘기들을 거기서 해서 막 풀어내서 앞으로는 어떻게 해야 돼? 그런 일을 맞지 않도록 회계 마무리를 딱 해주셔야 돼. 마무리를. 그래서 금전운은 가능하면 어떻게 해석해줘야 돼요? 긍정적으로 해석해 주시는 게 좋아요. 긍정적으로. 자, 한번 해보겠습니다. 서로 오 분 오 분 드릴게요. 조금. 응. 한 육 분 드릴게요.